네. 이제 문제로 들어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앞에서 관계대명사, 주격관계대명사의 어떤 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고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우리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인데 그는 이 문제에 관하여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다. 이게 지금 일 번 문제로 나왔어요. 제가 지금 감기에 굉장히 심하게 걸려가지고요. 목소리가 지금 저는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 예, 발음도 좀 잘, 잘 안 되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섹시하고 좋죠? <laughs> 네, 자. 이 말은 그 가만히 보면은요, 걔는 결정권자가 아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그 간단한 표현으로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어, 내용은 일단 이해되셨죠, 그죠? 걔가 결정 내리는 사람 아니야, 이런 표현인데요. 우리가 음, 주격관계대명사를 이용해 가지고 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고 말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일단 주어는 뭐예요? 그렇지, 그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어쨌다고? 아니라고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he is not 이렇게 가겠죠. 그죠? He is not 이코르가 아니에요. 그래서 is not, 그죠? 그래서 he is not. 뭐가 아닐까요? 야, 이게 좀 길어, 그죠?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지금 첫 문장이니까 제가 조금 좀 써놓을게요. 자, 이 문제에 관하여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보어에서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었죠. 주격 보어로 좀 긴 내용이 온 거예요. 이 문제에 관하여 결정을 내리는 사람, 이거를 한마디로 딱 하면 뭐가 되겠어요? 예, 이거를 그래도 한마디로 딱 정하면은 그는 뭐가 아니란 얘기야? 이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 관하여가 아니란 얘기야? 결정이 아니란 얘기야? 내리는 이 아니란 얘기야? 사람이 아니란 얘기야? 그렇죠. 그래서 그는 그 사람 아니야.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영어로는요, he is not the person 이렇게 들어오게 되겠죠. He is not the person. 야, 그, 그 사람 아니야. 됐죠? 이거를요, 여기에 서, 선생님이 왜 the를 썼나요? 여기다 a를 쓰, 쓰면 안 되나요? A 쓰면 써도 뭐 괜찮아요. 그럴 경우에는 a라는 말은 특징이 뭐지? 한 명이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결정권자가 여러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아니야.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더 좋겠고요. 그 다음에요, 어떤 사람인가요? 이게 궁금하죠. 그죠? 걔가 그 사람 아니야. 그 사람 뭐 이러죠. 그죠? 어떤 사람이죠? 이 문제에 관하여 결정을 내리는 사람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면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 한마디로는 그 사람, 두 마디로 어떤 사람? 결정을 내리는 사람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 결정을 내리다라는 표현이 필요할 텐데요. 결정을 내리다라는 말은 뭐가 있어요? 결정을 내리다가 아니라 결정을 만들다. 그래서 make a decision 이런 표현이 있겠지. 그죠? 그래서 make a decision 요건데요. 이거는 결정을 내리다고. 그렇죠? 이게 결정을 내리는으로 바뀔라 그러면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제가 앞에서 간단하게 앞에다가 that만 갖다 붙여주면 된다 그랬지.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요, 어, that make 이렇게 써도 되지만 우리가 이제 관계대명사 사람이니까 that 써도 좋지만 이제 사람이니까 뭘 쓰면 좋아요?
Who makes 이렇게 쓰면 더 좋죠. 됐죠? 어, 여기 s는 왜 올까요? 어, 이 person이 한 사람이잖아. 그죠? 우리 뭐 마인드 속에 들어있는 사람은 지금 한 명밖에 없어요. 그 남자, 그 남자, 그 사람 아니야. 한 명이거든. 그래서 여기서도요, 어, s를 붙여줘서 어, 앞에 있는 게 단수라는 걸 맞춰줘야 돼요. 이 부분이 상당히 좀 까다롭죠. 그죠? 네. 그래서, 어, 물론 that make라고 하셔도 좋지만, who, 관계대명사 who를 쓰고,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까지 붙여주는 거, 그거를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s 붙이는 거 기억해 두시고, 아, 지금 요거를 제가 지금 써놓은 거는 요거는 뭐냐면 두 마디로 만들기지. 그죠? 결국 문법적으로 따져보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어 동사지. 그죠? 예, 그러니까 만드는, 결정을 만드는 그런 만드는 이란 말은 주어는 없다. 그래서 그냥 비워놓은 건데 아무것도 없죠. 그죠? 그 다음에 만들다라는 말인 make를 여기다 쓴 거죠. 그죠? 근데 이 who가 여기 붙어가지고 사실상 make라는 동사 앞에 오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뭐로 본다? 동사로, 저 주어로 보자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가 주격이라 그랬잖아요. 이거 동사의 주어 역할을 하니까, 그죠? 아무 뜻도 없지만 주어 역할을 일단 해요. 그래서 주어 동사, 즉 뭐가 어쨌다고로 person을 꾸며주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뭐가 있느냐면 who makes 이거 있죠? Who makes도 결정을 만드는, 내리는, 내리는, 만드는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했고, 우리가 이 한마디로 꾸며주기 위해서 making이라는 말도, 그죠? 만드는 이란 뜻으로 해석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경우에 who makes를 making으로 쓰면 안 됩니까? 그랬을 때 뭐, 뭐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서 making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그거는 making은 뭐야? 한마디로 꾸며주기, 즉 형용사 구로 꾸며주기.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고, 그거보다도 조금 더 우리가 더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제 두 마디로 꾸며주기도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어 동사, 즉 who makes 요걸로 어, 결정을 만드는 이런 뜻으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이해되죠? 네. 그래서 이 making하고 이렇게 뭐 who makes 두 가지 써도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두 가지가 글자가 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뜻도 조금 다르다라고 보시는 게 좀 편하겠지. 그렇죠? 어, 뜻도 좀 다르다고 보셔야 돼. 그래서 이 who makes하고 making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는 make라는 동사를 쓴 거고, 여기는 making이라고 하는 ing형을 썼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따라서 두 가지의 차이점은 뭐냐? 똑같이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결정을 내리는 으로 해석을 똑같이 하지만 사실상 그 의미의 차이는 뭐냐? Who makes 이렇게 쓴 경우에는 그 사람은 지금 현재 결정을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원래 추상적인 면에서, 그죠? 원래 그 사람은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래.
지금은 휴가 중이라서 그 사람이 여기서 결정을 안 해요. 그러나 그 사람은 원래 결정권자야. 원래 그런 거단 말이에요. 그죠? 그거를 who makes로 표현한다. 그런데 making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그죠? 아무래도 뭐에 좀 가깝겠어요? 아, 지금 현재. 아, 지금 현재 막 결정을 막 내리고 있어. 그죠? 음. 얘가 내린 그 결정을 지금 얘가 내리고 있는 중이 아니라 딴 데서 지금 하고 있어요. 빨리 거기 찾아가 봐. 빨리 가서 막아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지금 현재 이 순간 결정을. 그 얘기는요, 어저께는 결정권자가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 오늘만, 지금 이 순간만 그렇다니. 굉장히 구체적인 거지. 이거는 추상적인 거고. 이렇게 구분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두시면 된다. 그래서 이 making이란 말은 사실상요, 앞에다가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붙여서 who is making 이렇게 보는 게 좋죠. 음, making은 원래 여기서 온 말이고, 이거하고 who makes를 사용한 거하고 who is making 하고는 조금 다른, 그죠? 어, 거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 두셔야 돼요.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느냐면 토익 같은 거 가르치면서요, 선생님들이 who 관계대명사 생략, 그 다음에 make라는 거에다 ing를 붙여서 making으로 변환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making을 설명하는 선생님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왜? 관계대명사를 왜 생략을 해 도대체? 이유가 없어. 그 다음에 make에다 왜 ing를 붙여서 변환하는데 아무런 이유나 근거를 제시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외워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는 옳지도 않고, 그 다음에 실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who is making 하고 who makes는 그런 어떤 추상적이냐 구체적이냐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죠? 이거를 그냥 이거라고 가르치는 거, 그죠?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변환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거는 사실상 어, 맥락에 맞지도 않고 틀린 내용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 뭐 이게 뭐 완전히 서로가 두 개가 다른 거다라고 얘기하기도 좀 그렇지만 그래도 엄밀하게 얘기를 하면 다른 거죠. Who is making하고 who makes하고 어떻게 같아? I do하고 I am doing하고 어떻게 같냔 말이에요. 그죠? I work하고 I work, I am working하고 어떻게 같아요? 추상적이냐, 그죠? 현실적이냐, 아주 구체적이냐. 이 이야기는 제가 동사 원형이라는 거에서 또 설명을 많이 해놨죠. 영어의 비밀. 그래서 거기서 또 공부를 해보셔도 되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who is making하고 who makes는 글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 다른 걸로 보자. 어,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who makes 이렇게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who makes, 그죠? 됐죠? 자, 처음부터 해볼까요? 시작. He is not the person. 어떤 사람이죠? Who makes. 마찬가지로 that makes. 괜찮죠? 뭘 만들어요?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a decision. 그죠? Makes a decision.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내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됐죠? 어. 그 다음에 뭐 남았지? 이 문제에 관하여 결정을 내린다. 뭐뭐에 관하여니까 뭐 about this issue 뭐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는데, 여기는 지금 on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요것은 뭐 about 쓰셔도 틀린 건 아닌데요. on하고 about의 차이점은 조금 이해해 두실 필요는 있어요. 둘 다요. on은 주로 뭐뭐 위에고, 그죠? about은 뭐뭐 주변에, 관하여 주변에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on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굉장히 좁은 주제에 관하여 할 때는 on을 많이 써요. About은 뭐냐면 굉장히 좀 넓어요. 그 왜 그러냐면 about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래요. 대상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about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이 주변을 가리킨다고. 그러다 보니까 about thirty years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대충 삼십 년이라고 했으니까 삼십 년은 아니고 그 주변 어딘가를 얘기하겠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about이란 말은 그 주변을 가리키는 말이야. 근데 on은 뭐겠어요? 직접 대상이 되는 거 이 위에 그대로 올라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좁은 거지. 아주 그 어떤 그 대상에 대해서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좁은 주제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는 about보다는 on을 많이 쓴다. 전치사가 상당히 어렵죠. 그죠? 그래서 여기 about this issue라고 하셔도 뭐 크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어떠셨어요? 핵심은 뭐야? Who makes 이 부분을 제대로 빨리빨리 만들어 쓰는 연습을 여러분 해두시고. 오케이? 자, 같이 가봅시다. 처음부터. 자, 뭐가 어쩌다고? 시작. He is not the man, the person. 다시 한번 시작. He is not the person. 어떤 사람이죠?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Who makes. 이게 내리는, 만드는 이렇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Who makes, that makes. 됐죠? 다음에 뭘 만들어요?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a decision. 됐죠? Makes a decision. 그 다음에 뭐에 관해서 결정을 내리나요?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a decision on this issue. On this issue. About보단 on을 쓰자. 되셨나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뭐 넘어갑시다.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a decision on this issue. 한 번 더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a decision on this issue. 다시 한번 시작. He is not the person who makes a decision on this issue. 자, 이제 이 번 문제로 넘어왔어요. 이 번. 그녀는 나를 항상 믿어주는 내 친, 진정한 친구 중 하나다. 한마디로 누가 어쩌단 얘기야? 그녀는 뭐란 얘기야? 친구단 얘기야? 아니에요. 그녀는 뭐야? 걔가 한 명이야. 걔는 한 명이야. 그죠? 이거 하나다. 요거 여러분 좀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시작. She is one. 그죠? 그녀는 하나야. 뭐뭐들 중에 하나지. 그죠? 한마디로 하면 하나지. 그죠? She is one. 그죠? 뭐 중에 하나죠?
나를 항상 믿어주는 내 진정한 친구. 요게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거 핵심이지, 그죠? 나를 항상 믿어주는 내 진정한 친구. 그죠? 그죠? 이걸 한마디로 줄이면 뭐예요? 내 진정한 친구들 중에 하나다. 그죠? 내 진정한 친구들 중에 하나다. 그래서 하나, 그 다음에요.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그죠? True friends. 그래서 내 진정한 친구, 이거 한마디로 잡으니까 음, 내 진정한 친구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그 중에 하나다라는 표현으로 여러 뭐뭐 중에라는 표현으로 of를 쓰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고, 이 표현은 우리가 숙어로요. one of 복수명사, one of the 복수명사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외웠었는데 외우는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뭐뭐 중에 하나 그러면 한마디로 한 명이야. 그래서 she is one 뭐 중에 of my true friends 이렇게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어떤 친구들이죠? 나를 항상 믿어주는 친구지. 그죠? 그러면 한마디로 무슨 친구야? 믿어주는 친구. 여러분, 믿어주다라는 말은 그냥 믿고 주고 이럴 필요 없어요. 그냥 믿다 그러면 되지. 그죠? 믿는 친구지. 그죠? 믿다는 영어로 뭐지? Believe도 있고요. trust도 있는데 예, trust라는 말은 이제 신용하다라는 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용하다라는 뜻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trust란 말은. 그 다음에 believe라는 말도 뭐 믿다라는 말로 많이 쓰이니까 두 가지 비슷한데요. 어, trust는 믿다 뿐만 아니라 뭐 신용하다 이런 쪽으로도 좀, 좀 폭넓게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네, 그래서 믿다 앞에다가 뭘 붙이면 되겠어요? that인데, 그죠? 조금 더 정확하게 사람이면은 who 붙여주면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예, 뭐 답은 그래서 who trust 이렇게 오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는 s가 빠졌지. 아까 우리는 일 번 문제에서는 who makes s가 붙었는데 여기는 빠졌죠. 왜? 친구들, 이게 머릿속에 있잖아. 친구들, 어떤 친구들? 복수잖아, 복수. 그러니까 s 쓸 필요 없어요. 그래서 who trust. 됐죠? 시작. She is one. 뭐 중에? Of my true friends. 어떤 친구예요? Who trust. Trust. 그죠? 또는 that trust. Who를 써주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라 그랬어요. that 쓰는, 어, that 쓰는 것보단. 그렇죠? 그래서 that trust. 그죠? 사람이니까 who trust. 사물이면 which trust 이러면 되겠지. 사물은 믿을 수 없어요. 사물은 믿지 못하지. 감정이 없으니까. 생각이 없잖아. 사물은. 그죠? 그래서 which trust란 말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who trust란 말은 뭐야? 동사 원형을 이렇게 동사를 썼기 때문에 원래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를 한마디로 줄이면 믿는, 믿는 이거는 trusting으로 할 수도 있죠. 그죠? trusting. 이건 뭐예요? 조금 더 구체적인 거. 지금 이 순간. 그죠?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할 땐 trusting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큰 차이는 없어요. 큰 차이는 없지만 이게 문제가 될 때도 있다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구분해서 알아두시고요. 어, who trust하고 trusting 비슷하지만 조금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누굴 믿어줄까요? 믿는다 그랬으니까 누굴 믿어요? 날 믿어야지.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어떤? Who trust me. 됐죠? 그 다음에 항상이란 말 남았네. 그냥 어, 그냥 믿으면 안 돼. 항상 믿어줘야 되죠. 그래서 붙여서 all the time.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어떤 who trust. Who trust. 이거 잘해야 돼. Who trust. 믿는. That trust. 그죠? Trusting. 이걸 잘해야 된다. 그지? Who trust. 누구를? Me all the time. 다시 한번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who trusts me all the time. 다시 한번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who trusts me all the time. 그죠? That trust로 해볼까요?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that trusts me all the time. Trusting으로 한번 해볼까? 그죠? 굉장히 생생한 표현으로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trust me all the time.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중요한 거는요, 나를 항상 믿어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이러지 마시고, 어, 내 진실한 친구야 어떤 친구지? 믿어주는 친구지. 누구를? 나를 어떻게 항상. 이렇게 생각이 금방금방 바뀌어 나가는 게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자, 이거 하나 더 해보고 넘어갈게요. 시작. She is one of my true friends who trusts me all the time. 되셨나요? 네.